조금 이따가 다시 좀 자세하게 설명드리긴 하겠지만은요. 여러분 잘 아셔야 할 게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내 외국인 기타 법인, 바로 얘네들이 세력이에요. 이 세력들이 보시면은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하죠. 이게 매집하는 흔적이에요. 매집하는 흔적. 자, 이제 눈에 보이실 겁니다. 근데 왜 매집을 왜 할까요? 이유는 단 하나, 이제 오를 이유가 있기 때문에 하는 거예요. 이 세력들이 그 이유를 미리 알고 움직이는 거예요. 저희 지금 톡방에서 매수 타이밍을 지금 공유하잖아요. 제가 공유라고 말씀드리죠. 그게 무슨 말이에요? 저희가 들어갈 때 같이 들어가고 우리 팀처럼 움직이잖아요. 네, 여기서 중요한 게 저희가 절대 종목이 오를 때 막 따라 붙는 게 아니에요. 아시죠, 여러분들? 소문에 사서 뉴스에 판다라는 말 있잖아요. 여기서 말하는 소문이라는 것이 바로 미공개 이슈라는 거예요. 일부만 알고 있고 사람들에게 알려지지 않은, 다른 사람들에게 알려지지 않은. 그래서 미공개 이슈가 있는 종목만 사는 겁니다. 몇 월 며칠 날 어떤 뉴스가 나온다. 이게 이미 계획이 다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 뉴스가 나오면은 실제로 급등을 하죠. 그때는 이미 정해진 가격에 우리가 매도로 하고 나와야 되는 거죠. 그래서 핵심이 뭐냐면은 단 하나, 이 미공개 이슈를 미리 알고 있느냐 모르느냐. 알고 있으면 가격이 더 내려가도 상관없어요. 오히려 더 좋죠. 왜? 저점에서 더 싸게 담으면 되니까. 보세요. 이 종목도 지금 과거 기록을 보면은 이게 뭐 50% 상승은 기본이고 뭐 200% 이렇게 튀어오른 경우도 많잖아요. 그 중심에는 항상 이슈가 있었고, 오늘 방송에서 저희가 이 종목 50%, 100%, 200% 만든다던 이슈들, 과거 이슈들하고, 그리고 저희가 이번에 입수한 미공개 이슈, 요거 몇 월 며칠 날 어떤 뉴스 나온다는 거 제가 방송에서 다 오픈드린다고 했잖아요. 이걸 비교 분석을 해보면은 이번 미공개 이슈가 얼마나 큰 파급력을 가질 수 있을지 명확하게 알 수 있겠죠.
다음은 저희가 입수한 우리기술투자 앞으로 나올 이슈입니다. 이거는 당연히 지금은 안 나온 내용들이에요. 이 뉴스들이 몇 월 며칠 날 나올지 저희가 이미 다 확보를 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요 이슈들 나오면서 급변등 할 텐데요. 일단 뉴스 제목만 말씀드릴게요. 요런 뉴스 나올 거예요. 제일 처음 나올 게 빗썸 상장에 대한 시나리오들이 지금 제보가 됐다, 이런 뉴스들 나올 겁니다. 그 다음에 우리기술투자가 AI 핀테크 플랫폼 기업 상장 직전에 지분 투자를 했다. 요거 나오면서도 또 변동이 나올 거고요. 네, 또 그 다음에 홍콩 블록체인 벤처캐피탈 펀드하고 전략적인 제휴 협약 추진했다. 요 이슈도 나오면서 엄청난 반등이 있을 겁니다.
자, 그런데 이런 뉴스들 나온 때 어떻게 된다고 그랬어요? 지금도 계속 이렇게 내려가면서 매집을 하고 있는데 지금 더 내려갑니다. 뉴스 나오기 전에. 그럼 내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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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내리다가 이 뉴스들 나올 때는 언제예요? 붕 띄우고 윗꼬리 나올 때 뉴스가 나온다고 그랬어요. 이 뉴스들 나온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개인 투자자분들 이 뉴스 보고서 여기 들어가는데 여기서 들어가시면 안 된다고 그랬죠? 우리는 언제 들어가야 돼요? 뉴스 나오기 직전에. 이때 저희가 톡방과 그 다음에 문자로 함께 우리 들어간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저희 들어갈 때 여러분들도 함께 들어가는 거예요. 타이밍 맞춘다고 그랬죠. 요거 중요합니다. 그러고 나서 지금 다시 뉴스가 나오고 나서 또 떨어져요. 떨어지고 떨어지고 그러다가 또 뉴스 나오면서 또 내려가고 이런 식이에요. 자, 이렇게 되기 때문에 뉴스에서 사는 것이 아니라 뉴스 직전에 사는 것이 중요하다입니다. 자, 지금 저희가 어떤 뉴스가 몇 월, 며칠 날 나올지 이런 일정까지 다 알고 있는데 이거를 여러분들과 공유하는 이유 아까 설명드리긴 했지만요. 한 번 더 강조드릴게요. 저희는 여러분들하고 힘을 합쳐야 돼요. 그래서 혼자 하는 것보다 수익이 배가 된다고 설명드렸습니다. 왜냐하면은 저희 들어갈 때 여러분들과 함께 중요한 게 뭐예요? 타이밍 맞춘다고 그랬죠. 타이밍을 맞춰야지 수익이 배가 된다고 말씀드렸죠. 주가 흐름이 더 세지니까. 우리는 어떻게 보면은 하나의 팀이에요. 정보를 공유하고 일정을 공유하면서 수익이란 목표를 위해서 움직이는 하나의 팀입니다. 자, 여기 참여하는 방법 다시 설명드릴게요. 지금 위에 있는 제 번호 보이시죠? 여기로 우리 종목명 말씀 주시던가요? 혹은 그냥 지금 숫자 1만 쓰셔도 됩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혼자 거래하면 그냥 쓸쓸한 개미예요. 개미인데 개미가 이렇게 힘을 합하잖아요. 더 이상 우리는 개미가 아닙니다. 그럼 저희가 그동안에 어떻게 거래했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우선 첫 번째로는 전업 투자자들을 위한 무료 실시간 채팅 공간입니다. 네, 전업 투자자들을 위한 곳이고요. 저는 전업 투자자까지는 아닌데 초보예요. 그럼 당연히 들어오셔서 무료로 실시간으로 대응과 함께 종목에 대한 내용을 받으시는 곳입니다. 좀 쉽게 설명드리기 위해서 채팅 내용을 좀 볼게요. 보시면은 제가 실시간으로 일일이 다 짚어드려요. 어느 종목 어디서 청산을 어떻게 하세요? 라고 다 세세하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럼 거기에 따라서 매도하시고 수익 인증 올리시고, 자, 어느 종목은 어디서 어떻게 익절하세요? 라고 했더니, 자, 거기에 따라서 이렇게 수익을 인증하는 것을 보고 계시죠? 다 따라서 잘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자, 매수 종목이 나오면은 여기도 제가 체크를 해드려요. 예를 들어서 코세스라는 종목이 나오면은 코세스까지만 매수하세요 라고 하고, 전에 나왔던 종목에 대해서 얼마 깨지면 수익 내고 빠져나와요 라고 말씀드리니까 이제 포스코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매수하신 것 인증하셨죠? 매수했어요 라고 하고서 바로 이제 매수하시고 나서 수익 났어요, 수익 났어요 이렇게 말씀을 해주고 계세요. 그래서 뭐 저희가 혼자서만 진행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참여하신 분들이 이렇게 함께 매수를 하고 계신지 매도를 하고 계신지 잘 따라오고 계신지 계속해서 체크를 해요. 그래서 매니저분들께서도 지금 수익이 나는지 여부를 계속 체크를 하시기 때문에 이렇게 보고 계시고, 그 다음에 HTS나 MTS 사용이 좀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자동 매매 설정도 저희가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이 부분도 체크를 하셨다가 수익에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혼자 하시는 것보다는 이렇게 장중에 함께 이야기하시면서 뉴스도 함께 이야기하고 종목에 대한 이야기도 하고 그러면서 매수를 해야 될지 매도해야 될지 굉장히 아쉬운 구간에서 이건 어떻게 해야 되지 하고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제가 이렇게 말씀드려요. 자, 여기 스톤브릿지라는 종목 변동성 높으니까 조심하시고 손절가 꼭 지키세요. 이렇게 말씀드리고 나서 바로 이제 상승해서 수익이 나는 것을 보여드리고 있죠. 혼자 하면 이거 무서워서 못 하신단 말이에요. 그래서 자, 다 같이 수익 나니까 다 같이 이제 자신감이 붙죠. 이렇게 수익 인증하시고 수익 인증 감사합니다. 수익 인증 감사합니다. 이런 식으로 올리시니까 다 같이 힘을 내서 할 수 있기 때문에 주식 투자를 혼자서 어렵게 끙끙대면서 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렇게 함께 인증하고 힘내서 하는 채팅방이 있고요. 네, 이렇게 매일매일 당일 거의 매매해서 당일 수익을 내는 곳이 있고, 두 번째 알려드리는 곳은 저는 장중에 채팅이나 그런 건 힘들어요 라는 분들, 자영업자 분들이라든가요, 회사원분들, 학생분들, 이런 분들은 참여하기가 힘들겠죠. 그래서 이런 분들은 문자를 받고 대응하실 수 있도록 스윙 투자 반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물론 두 반 둘 다 참여는 가능합니다. 자, 여기도 한번 보실게요. 여기는 저희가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려요. 보시면은 저희가 이렇게 삼천당제약 얼마에 사세요 라고 문자를 보내드렸는데 그 다음날 상한가를 가죠. 보통 저희가 이렇게 급등주를 위주로 해서 종목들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이렇게 HJ중공업 여기서 사세요. 4,225원에 사세요 라고 하고 나서 다음날 이렇게 크게 상승하는 걸 볼 수가 있죠. 이런 식으로 여기는 문자를 받고 대응을 하실 수 있는 분들을 위한 곳입니다. 자, 이렇게 한국주강이라는 종목 얼마에 사라고 나왔나요? 2,060원에 사라고 나왔으니까 전날에 한 요 정도 샀는데 다음날 이렇게 상승할 수 있는 세력들이 포착이 된 급등할 종목들을 미리미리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뭐 이오플로 같은 종목 보면은 대단하죠. 이오플로 지금 4,985원에 사라고 했는데 그러고 나서 상한가를 하나, 둘, 세 번 이렇게 갔어요. 그래서 수익률을 막 90%, 80% 이렇게 인증을 해주셨던 종목이 있습니다. 이런 종목들이 매일 나옵니다. 매일 나오는데 매일매일 나오고 하루에 세 종목만 발송을 드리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렇게 인증을 보내주셨어요. 저희가 보내주신 종목들 매수만 하고 매도는 알아서 하세요가 아닙니다. 이렇게 목표가 돌파하면은 문자가 가니까 그 문자 받으시는 대로 그냥 매수하는 문자가 왔으니까 매수를 하면 되겠네, 매도하라는 문자가 왔으니까 매도를 하면 되겠네, 이렇게 다른 일 하시다가도 잠깐 MTS 키셔서 이렇게 매매만 하시면 됩니다. 보시면은 목표가 돌파하는 애니젠, 스마트레이더 시스템, 펩트론 이렇게 수익 났어요 라고 하니까, 자, 똑같이 펩트론, 애니젠, 스마트레이더 시스템 똑같이 수익 나신 내역들 보내주고 계시죠. 사용하시는 분들이 서로 이렇게 힘내서 하자고 이렇게 으쌰으쌰 하자는 것이 저희 방의 목표입니다. 여기도 하루에 세 종목 이렇게 C사이트라는 종목이 지금 추천이 됐는데 그 당일날 C사이트, M83, 카티스 이렇게 목표 종목들이 나와요. 그럼 그 문자를 받고 매도하라는 거구나 라고 하고서 이렇게 매도하시고서 수익 인증들을 보내고 계시죠. 자, 이렇게 문자 받고 매수, 문자 받고 매도. 지금 블루콤이라는 종목을 받으셔서 매수하시고 다음날 매도하셔서 수익. 자, D&D 파마텍이라는 종목 매도해서 수익, 휴맥스라는 종목 매도해서 수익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 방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으니까 이 부분 체크하셔서 좋은 수익 거두시기 바랍니다.